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일제의 무단 통치와 문화 통치까지 배웠는데요. 오늘은 민족 말살 정책, 그리고 여기에 대한 우리의 저항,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제가 문화 통치하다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족 문화를 어느 정도는 인정해 주는 척 하다가 갑자기 우리 민족성을 말살하는 이런 정책, 즉 민족 말살 정책을 하게 돼요. 왜 하게 되느냐? 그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왜 갑자기 우리 민족성을 말살시켜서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해서 결국 우리 민족이 일본 민족이라고 착각하게 하려는 속셈이 뭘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정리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일본이 일으켰던 침략 전쟁, 그 전쟁의 동원, 전쟁 동원을 위한 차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본이 1931년에 만주를 침략했던 만주사변, 그리고 1937년 중국 본토를 침공했던 중일전쟁, 그리고 동남아 전역으로 전쟁을 확대했던 태평양 전쟁으로 계속해서 이제 전쟁에 이제 미쳐가는 거예요. 자, 우리 교과서 잠깐 182페이지 보시면요. 그 얘기가 나오죠. 여기 보시면 1931년 만주사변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37년 중일전쟁, 그리고 41년 태평양 전쟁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전쟁에 일본의 유일한 식민지였던 우리 조선 국민들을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우리 조선인들의 정체성을 없애버려야 돼요. 이 전쟁은 대일본 제국을 위한 것인데 그 일본 제국의 조선인들도 포함이 된다. 일본 제국의 국민이다. 이런 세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여기 자료에 나와 있는 교과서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신사참배라는 게 있어요. 신사참배. 일본은 신사가 무지하게 많죠. 근데 신사라는 건 뭐예요? 일본의 아주 좀 영웅들, 뭔가 일본을 위해서 기여했다가 돌아가셨던 이분들에 대한 제사를 드리는 곳인데, 특히 이제 일본 천황의 그 위에 조상들, 그들에 대해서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참배하겠죠. 근데 옛날에는 신사에 대해서 조선인들, 이 조선인들은 재수없게 꺼져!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제 같이 가서 절하재요. 뭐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도 단체로 신사참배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 죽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민족말살 정책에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으로 신사참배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황국신민 서사 암송. 너희들도 황국, 천황 국가인 일본을 의미하겠죠? 그 천황 국가 황국의 신민이다, 백성이고 신하이다라는 서사를 어떤 문구를 암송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학교에서도 매일 야 이거 암송해봐! 모르면 싸대기 날라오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강요했고, 그 다음에 일본식 성명을 강요했다. 이걸 뭐라고 하니? 창씨 개명이라고 하죠. 그래, 성명. 성과 명을 다 바꿔야 돼. 이름 정도는 그래, 요즘에도 바꿀 수 있잖아. 근데 뭐까지? 성까지 바꾸래요. 이건 좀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그래서 야, 이제 내가 일본 사람의 이름을 쓰고 또 일본 천황을 위해서 신사참배하고 또 일본 한국 천황의 신하이다라는 서사 암송하고 그리고 일본 역사 배우고 이러면 내가 조생징이 아닌 니뽕징이 아닌가? 이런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본이 우리 조선인들을 전쟁에 데려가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아예 법을 이렇게 만들어. 국가 총동원법. 우리 국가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동원하겠다. 그러니까 총동원이에요. 사람이던 물자던 전쟁에 필요하다 싶은 것들은 모조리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먼저 이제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쇠, 철이라고 하자, 철. 금속이라고 하자, 금속. 그래서 금속, 쇠붙이 같은 것들은 모조리 다 가져갔고, 심지어 밥그릇, 놋그릇, 숟가락, 뭐 이런 것들까지도, 또 문고리, 그리고 교회에 있는 종, 절에 있는 종, 이런 거 다 떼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쌀 같은 거 강제로 가져갔고 또 군인들 먹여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수탈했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도 야, 무조건 군대가 징병. 그리고 야, 공장 가서 무조건 일해 징용. 게다가 여자들까지도 일본군을 위로하고 편안하게 해준다라는 이른바 군 위안부 같은 것들, 이런 만행들을 이때 당시 일본이 저질렀던 거예요. 이와 관련된 자료 또 교과서 182페이지 또 보고 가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 금속류 방출 이런 게 있죠? 대부분이 이제 밥그릇 같은 거네요. 여기 보시면 밥그릇 같은 게 있고 이런 것도 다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 대한 이제 우리의 저항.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일본의 민족말살 정책에 순순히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되죠. 우리 민족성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일본이 일으킨 전쟁. 여기에 우리나라도 엄연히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독립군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당시 주석이었던 김구를 중심으로 야, 우리 독립군 하나로 모이자 해서 하나의 대표적인 독립군이 만들어져요. 그게 바로 한국 광복군이에요. 그러면 이 한국 광복군은 임시정부가 만든 군대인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군대이기 때문에 당시 일본의 전쟁에 맞서기 위해서 결성된 연합군의 일원으로 여기저기 전쟁에 참전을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결국 연합군이 승리하고 일본이 패하면서 우리가 독립을 맞이했잖아요. 그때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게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한 게 없게 되고 그 다음에 독립 다음에 건국에 있어서도 할 말이 없는데 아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국 광복군을 만들었고 그 한국 광복군이 여기저기에서 연합국과 함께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연합국의 승리는 우리 대한민국의 승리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독립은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냈다라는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교과서 183페이지 밑에 보시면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의 한국 광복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연합국의 일원으로 여기요. 요 말이 중에 인도 미얀마 등지에서 항일전 일본군과 전투를 전개했던 우리 자랑스러운 이 군대예요. 이게 뭐야? 한국 광복군이었다. 뭐 심지어 미국과 미국의 OSS라는 지금의 CIA 전신인데 미국과 실제로 연합작전을 통해서 한국의 우리 한국 광복군과 미국 군대가 같이 국내에 침투해서 우리 군대가 일본 군대를 우리 본토에서 몰아내고 태극 깃발을 꽂으려고 했던 계획까지 다 수립이 되었어요. 물론 마지막에 일본이 원자폭탄을 맞고 미국이 했겠죠. 한 거죠. 그래서 미국의 원폭투하로 물거품이 됐지만 이 한국 광복군이 국내까지 치고 들어오려는 이러한 작전까지 준비했다라는 거 의미가 있겠죠. 하지만 아쉽지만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고, 자, 그리고 일본이 우리 민족 문화를 자꾸 말살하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민족 문화를 수호하려는, 지키려는 운동을 해야 되겠죠. 특히 우리말, 이거 지켜야죠. 우리가 우리말을 잃어버리면 일본말 쓰면 그냥 일본 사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 이 조선어를 연구했던 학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조선어 학회예요. 그래서 이 조선어 학회가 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말 큰 사전을 편찬했다. 물론 이제 이것이 책으로 나오진 않았는데, 사전으로 나오진 않았는데, 나중에 독립 이후에 이것이 기반이 돼가지고 국어 대사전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의 말을 지키기 위해서 이 조선어학회가 많은 노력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우리 다시 한번 교과서 우리말 큰 사전에 대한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말 큰 사전. 조선어학회가 이거를 만들려고 했는데 결국 일본에 발각이 돼가지고 이거 안타깝게도 편찬까지는 완성은 못해요. 하지만 그 원고를 결국 우리가 잘 숨겨놔서 요게 광복 이후에 우연찮게 서울역 창고에서 발견되는 바람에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국어사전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나라를 되찾았지만 우리 말을 되찾아야지 진정 우리나라를 다시 세우는 거 아니었겠니? 근데 다행히도 이 조선학회가 우리말, 조선말을 사전으로 만들어서 편찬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결국 우리 말을 지킬 수 있었던 거예요. 대단히 훌륭한 일들을 했던 거죠. 자, 그리고 결국 이제 우리는 광복, 독립을 맞이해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광복군이, 한국 광복군이 직접 일본군을 몰아냈다라기보다는 안타깝게도 연합국의 승리가 결정적이었죠. 연합국을 대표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였거니? 미국과 소련이에요. 근데 미국과 소련은 사상, 이념이 다르잖아요. 미국은 자유주의, 자본주의, 소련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자유주의, 자본주의 체제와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로 양분되고 그를 이 두 체제를 대표하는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연합국이 승리했기 때문에 승리한 다음에 미국과 소련이 서로 우리나라를 자기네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좀 많은 간섭을 해요. 물론 또 미국의 원자폭탄으로 일본이 항복을 했고 또 소련은 저 만주 쪽으로 치고 내려와서 일본군을 몰아냈고 서로 자기네들이 우리나라 독립에 기여한 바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8.15 광복 이후에 미국과 소련이 직접 남북을 분할해서 점령하는 이러한 미군정 통치가 시작이 돼요. 자, 남북 분할의 기점은 위도 38선이에요. 38선을 기준으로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통치하는 거죠. 그러나 언제까지 이 두 나라가 우리를 통치하겠다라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전쟁 끝나기 전에 카이로라는 데, 이집트 카이로에서 미국과 영국과 소련이 회담을 개최했는데, 아, 우리 대한민국은 일본이 패망하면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이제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다시 모여요. 어디서 모였냐면 모스크바에서 모여요. 세 개의 나라가 모이는데 누가 모였냐면 외상들이 모였네. 외상. 자, 외상은 뭘까요? 외상값. 이게 아니죠. 외무부 장관, 그러니까 외교장관, 장관급들이 모였고요. 그리고 세 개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일단 미, 소 여기다가 0까지 0. 세 개 나라가 외무부 장관급들이 모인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어떤 결정을 했느냐? 이런 결정을 해요. 일단은 신탁 통치하자. 자, 당장은 우리가 나라를 세우기에는 좀 여건, 여력이 안 되니까 일단은 임시정부 체제로 가고 그리고 나중에 정식으로 국가를 수립하기 전까지 대신 통치하자라는 이게 이제 신탁 통치예요. 자, 자, 신탁통치. 그래서 신탁통치는 정부 수립 전까지 네 개국은 미국, 영국, 소련, 중국이에요. 대신 통치하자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신탁통치, 굉장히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이 신탁통치 결정사항에 대해서 우익 세력들, 이들은 강력하게 신탁통치를 반대해요. 반대. 어? 반대. 자, 이렇게 안 써지니? 반대. 신탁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좌익들은 입장이 또 다르네. 좌익. 좌익은요, 신탁 통치 받아들이자. 왜냐? 신탁 통치를 계속하자는 게 아니라 일단은 중요한 거는 남북한 통일정부를 수립하기 전까지 아니냐. 그럼 우리가 빨리 통일정부 수립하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지지를 하게 돼. 지지선언. 자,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결정사항이 알려지자 좌익과 우익끼리 서로 아주 격렬한 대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둘이 서로 만나면 으르렁 으르렁 되겠죠. 자, 이와 관련된, 아이씨, 왜 이렇게 안 되냐? 이와 관련된 자료 또 역시 교과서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우리말 큰 사전 봤고요. 다음 페이지 183페이지 보시면, 자, 우리 카이로에서, 선생님 아까 얘기했는데, 카이로에서 미국, 영국, 중국 정상들이 모여서 우리 민족 독립을 약속했고, 그래서 모스크바 일단은 독립이 됐지만 38선 기준으로 얘네들이 남북한을 나눠서 미국과 소련이 분할 통치했죠? 근데 자, 무슨 회의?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열려서 어떤 결정을 했다? 신탁 통치를 일단 하겠다. 그리고 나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겠다라고 하니, 자, 우익은, 자, 그 밑에 우익은 어떻게 했다? 신탁 통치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위를 전개하고요. 좌익은, 아, 이거 좋은 거야. 삼상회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남한과 북한이 미소 양군으로 분할 통치되어 있는데 요거 빨리 끝내고 네 개 나라가 신탁 통치하는 가운데 통일정부 만들면 되지 않겠나 라는 주장을 하면서 지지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광복 이후에 좌익과 우익 간의 격렬한 대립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결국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결정에 따라서는 우리나라가 건국되기, 정부 수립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유엔에서는 야, 그러면 신탁통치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야, 너희들 총선거해. 선거해가지고 헌법 만들고 정부 수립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선거에 대한 방식이 인구를 비례로 한다. 그러니까 인구에 따라서 국회의원을 뽑는 거예요. 그러면 인구가 많은 지역은 국회의원이 많이 뽑히고 인구가 적은 지역은 적게 뽑히겠죠. 근데 북한하고 남한 중에 어느 쪽 인구가 더 많을까요? 북한의 인구가 많아요? 남한의 인구가 많아요? 남한의 인구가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남한이 이 선거를 치르면 유리해요. 그러면 북한 쪽에서는 이 선거를 반대하겠죠. 그러니까 야, 이 선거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선거가 안 되면 어떻게 돼? 통일이 안 되겠죠. 통일된 국가 수립이 안 되겠죠. 근데 이승만이나 남쪽의 우익들은 야, 그럼 남한끼리만 선거하자 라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야, 이러면은 분단되는데, 자, 여기서 김구가 나서는 거죠. 그래서 김구가 야, 우리 서로 양보하고 빨리 선거, 남북한 동시에 선거 치러서 통일된 국가를 만들어야지. 그래서 북한의 지도자였던 김일성을 만나고 또 남쪽의 지도자들 만나면서 협상을 하는 거죠. 근데 협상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하는 거예요. 응? 북한에서는 야, 니네 남쪽 니네들 선거하지 마. 선거 니네끼리 선거한다며. 그거 아니지. 선거하지 말고 우리가 다시 통일된 정부를 만들기 위한 논의를 하자. 뭐 이러한 주장을 북한은 여전히 하니까 그리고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러다 보니 이제 유엔에서는 야, 북한이 하기 싫어? 그러면 야, 남한 너희들끼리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걸 하나 여러분들 정리해 주세요. 왜 남한에서만 단독 선거를 하게 되었느냐? 자, 북한은 뭘 반대했다? 선거 반대. 북한 선거 반대. 이유는 뭐야? 인구 비례. 이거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적에 따라서 한 명씩 대표를 뽑아야 되는데, 국회의원을 뽑아야 되는데, 인구가 많은 쪽은 많이 뽑고, 적은 쪽은 적게 뽑고, 이거는 북한에 불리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반대했던 거예요. 우리 예를 들면 성남시를 따져보면 지금 분당구 쪽은 국회의원 2명이죠.
근데 수정구, 중원구 한 명씩이죠. 아니, 이건 말이 되느냐. 아니, 면적별로 대표를 국회의원 뽑아야지. 우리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데 분당 쪽은 아니, 우리가 인구가 두 배가 많은데 국회의원 두 명 뽑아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입장이 조금 다 달랐던 거죠. 그러니까 북한이 선거를 반대하니 야, 유엔에서는 남한만 해. 그러면 야, 북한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래서 남한에서만 단독 선거가 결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남한에서만 선거하면 어떻게 되니? 우리나라가 어떻게 돼? 분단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분단을 막아야지 해서 누가 반대했냐면 역시 김구라든지 남한에 있는 좌익들, 응? 좌익들은 격렬하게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이제 반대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제주에서 4.3 항쟁이라는 엄청난 항쟁이 벌어져요. 이 남한에서 선거를 하면 결국 분단이 될 텐데 이러면은 결국 우리가 하나의 국가를 수립하지 못할 텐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다가 또 제주도에서 큰 사건이 일어난 요 사건에 대한 이야기는 선생님이 이따 나중에 수업 시간에 영상 통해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래서 결국 선거가 결정이 됐고 선거가 남한에서만 치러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선거에 대해서 잘 우리가 개념을 잡아야 되는 게 이 선거는 누구를 뽑는 거냐면, 자, 누구를 뽑냐면 제헌국회, 헌법을 제정하는 제헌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예요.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야. 국회를 먼저 만들고 헌법을 만들어서 어떤 정부를 만들 것인지를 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가장 먼저 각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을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원들이 국회를 만들었고 헌법을 만들었고 우리나라는 헌법에 의해서 대통령제 정부를 채택하겠다라고 결정이 됐고 그래서 대통령을 뽑았죠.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뽑아요. 그래서 당선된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 누구예요? 이승만이에요. 이승만. 선생님 그러면 김구나 다른 지도자들도 많았을 텐데 왜 국회의원들은 이승만을 뽑았을까요? 자, 김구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남한만의 선거, 이 제헌 국회의원 선거를 김구는 반대했기 때문에 선거에 참여하지 않아요. 이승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선거에 참여했고 대부분 국회의원이 됐고 결국 그들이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뽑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쨌거나 최초의 민주주의 정부가 수립됐다라는 의의는 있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 민족이 어떻게 됐다라는 것이 완전히 굳어진 거죠. 분단이죠. 분단. 이건 이제 분단이에요. 어? 안타까운 거죠. 기쁨과 동시에 안타까움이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도 김일성이 야, 니네 말이야. 니네끼리 선거하고 대통령 뽑고 정부 만들었더라. 그럼 우리도 어쩔 수 없지 해가지고 뒤늦게 북한 정권이 김일성에 의해서 이제 수립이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광복을 맞이했지만, 이거 자꾸 왜 이러니? 광복을 맞이했지만 결국은 우여곡절 끝에 또 남한과 북한이 각각 정부가 수립되면서 분단이 됐고, 이 분단이라는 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분단이 뭐가 일어났다라는 좀 불길한 예감이 들겠니? 그렇죠? 전쟁이 일어나죠. 어? 그래서 정확하게 1945년 8월 15일 날 광복을 맞이했는데 3년 만에, 즉 1948년 8월 15일 날 남한에서 정부가 수립됨과 동시에 우리 민족은 두 동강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불과 2년도 채 안 돼서 6.25 전쟁이 터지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거나 뭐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일제 통치에 맞서서 끊임없이 민족운동했고 한국 광복군도 만들었고 그래서 독립이 됐지만 결국 뭐 신탁통치 하느냐 마느냐 이거 가지고 막 싸우고 하다가 결국 유엔의 결정으로 남한에서 선거 치르고 또 남한에서 먼저 정부 수립되는 바람에 결국 남북한 분단 정권이 수립되어 말았다, 수립되고 말았다라는 좀 뭔가 아쉬운 이러한 상황으로 결정이 됐는데, 자, 여기서 또 앞으로 더 끔찍한 비극, 6.25 전쟁이 일어나죠. 그거는 우리가 다음 또 시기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